자, 오케이. 자, 1분 영상도 아닌 30초 영상만 찍을게요, 여러분들. 차 이름은 바로 서펜트입니다. 서펜트. 자, 굉장히 더 화려하고 더 멋지고 할 수 있는데 잘못하면 양카가 돼버릴 수 있을까봐. 양카 알죠, 양카, 여러분들. 양카가 되면 안 되니까요. 제가 깔끔하게만 작업만 딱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쫙 안쪽으로 간단하면서도 필요한 것만 쫙 했고요. 그 다음에 안쪽에다가 이렇게 완전 완벽하게 세팅을 했고요. 그리고 히트 싱크까지 달면 좋겠습니다. 그렇지만 일단은 여기서 아직 히트 싱크 얘기는 없지만 나중에 히트 싱크 얘기도 한번 해볼 거고요. 자, 그리고 자, 예, 1분 찍겠네요. 예, body pin 여기 꽂고요. 여기 나머지 스티커가 있어요. 스티커가 있는데 이거는 원하신 대로 취향대로 하시면 되고요. 윙 쪽 있죠, 윙. 윙 보시면 윙에다 우리가 딱 스티커를 붙이면 되겠습니다. 자, 다양한 스티커 이쁘게 있으니까요. 발라보시고요. 워낙 차가 좋으니까요. 뭐 긴 말 안 해도 알 거예요. 예, 말하지 않아도 안다는 노래, 그 노래가 있잖아요. 정말로 엄청나게 멋진 차입니다. 자, 앞모습만 보면 좀 섭섭하죠. 뒷모습, 가는 뒷모습, 짜잔, 이렇게 뒷모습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멋지게 가는 서펜트 811 GT. 서펜트 차량 구매는 어디? 알씨라이프. 자, 세팅은 어디? 알씨라이프입니다. 유튜브에다가 알씨라이프 서펜트 GT라고 검색하시면요, 무지 많은 영상들이 나오는데요. 다 자 세팅해드린 거니까요. 구매하실 때는 알씨라이프에서 구매하세요. 감사합니다. 워킹!